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2023년 1월 2일 월요일부터 사주 운세 전화상담 할인을 시작합니다. 기간은요, 2023년 1월 2일 월요일부터 2월 28일 화요일까지 2개월간 진행됩니다. 금액은 기존 전화상담료 1인 5만원에서 40% 할인되어 3만원에 상담해 드립니다. 속 시원한 사주풀이와 1년 운세를 상담받으시고 소원성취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자, 주역 육효 시간 제목 좀도둑의 우상 도적수괴 이재명 벼랑 끝에 몰린 도적떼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주역 육효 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제 이 제목을 왜 다뤘냐 하면 오늘 그 뉴스에 나오더라고. 내일 이제 10일 날, 이제 내일이죠. 내일 10일 날, 이제 검찰 출두를 하는데, 뭐, 개딸들부터 다 이제 이재명이를 지지하는 <laughs> 그런 사람들이 성남지청으로 모인다는 거예요. 뭐, 그리고 이제 그 당내 국회의원들이 다 나가고, 지방자치단체의 뭐, 그 단체장들도 나가고, 야, 우리나라에 이거는 우리나라 미친 나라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 이 사람이 범죄자라는 것은 온 국민이 지금 다 알고 있고, 범죄 수사도 하나 두 개가 아니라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막 받고 있잖아요. 몇 개를 받고 있어요. 지금 다 그것도 중형을 받을 수 있는 게. 그래서 이재명이는 도적의, 그러니까 옛날부터 대도, 큰 도적이고, 그 악귀, 그 악마의, 그 악마의 총대장. 그러면 작은 그런 귀신들을 다 이제 끌고 다니는 거지. 사탄들을 다 끌고 다니는데 악마의 총대장. 근데 만약에 그 대장이 없어지면 큰일 나. 이 산채, 도적대에서도 산적 두목이 죽으면 밑에가 다 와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 지금 좀도둑들이 내일 그냥 다 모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재명이를 죽자사자 빠는 것들은 다 좀도둑이라고. 왜냐하면 이 도적의 대장이 무너지면 좀도둑은 다 뭐 다 극형으로 뭐 다 이제 그냥 하루아침에 추풍낙엽으로 그냥 다 가는 거니까, 자기네들이 살기 위해서는 죽으나 사나 또 도적의 수괴를 모셔야 되니까.
무슨 이게 범죄 수사를 받으러 검찰 소환 조사를 하는데 어디 뭐 출정식을 하나요? 출정식이라는 것은 뭐 <laughs> 요즘에 그 뭐 당에서 뭐 당이 만들어주고 할 때 출정식이 있고, 뭐 당에서 이제 기치를 걸고 뭐 새롭게 또 뭐 당명을 만들면 또 출정식이라고 하는데, 옛날 같으면 군을 이끌고 나갈 때 또 출정이라고 해요. 군을 이끌고. 그러면 군을 어떻게 황제, 왕에게 군령장을 써놓고 나간단 말이에요. 목숨을 내가 전쟁터에 죽고 오겠습니다. 이 나라의 영토를 조금이라도 넓혀서 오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정식이라는 거 하는데, 그럴 때는 온 왕부터 황제부터 다 위시해서 그 나가는 외적을, 아니, 그 토벌을, 외국, 우리 이 나라의 영토를 넓히기 위해서, 다른 나라를 영토를 찾기 위해서 정벌을 떠나는 그런 군인들한테 출정식을 하면서 큰 잔치를 열고 많은 사람들이 환호를 한다고. 그게 이제 출정식이라는 거 거기서 이제 나온 거죠. 그래서 지금은 정치하는 데서는 정치인들의 출정식, 뭐 새로운 당을 만들든가 아니면 뭐 이제 당명을 바꿔서 이제 새롭게 시작할 때 출정식이라고 하는데, 이 출정식이야 이건 지금 왜 국민 그 좌파 이 빨갱이 간첩 도적떼들만 하면은 더불어민주당 거기에 국회의원들이 지금 뭐 반 이상이 다 나선다고 뭐 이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지역의 지방자치단체장들이 나서냐고, 이건 또 말도 안 되는 건데 이렇게 나서는데, 거기에 개딸들부터 뭐 개국본인가요? 그 개싸움 운동본부가 뭐 개떼들은 다 모였는데 여기는 좀도둑들이 다 모인 거예요. 그래서 좀도둑들이 우리의 왕이 없어지면 안 되니까 왕을 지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내일 나오는 성남지청으로 그 이재명이를 위시해서 따라 나오는 그 인간들은 거의가 범죄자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범죄자들은 그러니까 이 대도를, 도적대 대도를 갖다가 추앙하고 따르는 것이, 그것이 이 범죄자들은 작은 도둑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지금 여기에 나와서 데모를 하는 사람들은 이 나라를 전복, 전도시키는 세력, 그러니까는 그 나라를 다 망하게 하는 그런 이제 나라를 다 훔쳐가는 그런 도적부터 시작을 해서 북한과 종북, 좌파, 빨갱이랑 북한하고 간첩행위를 한다든가, 그 안에 뭐 이제 이재명이가 대장동 사건, 백현동 사건 모든 범죄 행위를 했던 때 거기에 걸려있든지 여기에 다 걸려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좀도둑들이 다 일망타진 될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습니다. 왜냐하면 도적이 이재명이 이제 다 해갖고 도적대가 지금 벼랑 끝에 몰렸어. 그래서 지금 자기네들이 어떻게 살기 위해 가지고 거품을 문다. 입에 거품을 물 때는 개거품을 문다고 했잖아요. 살라고 이제 개거품을 문 게 막 그냥 그 온 몸에 진, 내 기를 다 해갖고 막 살기 위해서 난동, 그 악, 뭐 그냥 난동, 발악을 하는, 그러니까 지금 발악을 하는 그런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육효는 이제는 뭐 이제 한 달만 남으면 제가 이제 23년 입춘이 되죠. 2월 4일. 이제 한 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며칠 안 남았는데 2월 4일 입춘 날 내가 강원도 정동진 파서 가서 우리나라 정동진의 해를 떠오르는 걸 안고 제가 그날 내가 국군을 뽑으면 그때는 이제 쾌가 바꿔요. 1년 동안 이 쾌가 이제 그대로 갑니다. 가는데 지금 뭐 누누이 얘기를 하지만 자, 더불어민주당 이 여기가 여기가 이해가 여기 국민의 자리, 국민, 백성의 자리란 말이에요. 백성. 그러니까 우리가 백성이라는 국민, 나라 국제, 이 국민이 원래 일본 말인데 우리가 이 남한은 국민이라고 북한은 인민이라고 썼어요. 인민. 북한은 인민. 근데 원래가 이제 우리가 옛날에도 보면 인민이라는 말이 맞아요. 이제 우리 조선시대 때 인민에. 근데 북한에 쓰니까 우리가 이제 인민하면 여기는 이제 인민주의 그 하니까 우리나라는 국민이라고 일본말로 썼는데 그 백성이라는 건 옛날에 뭐 이제 우리나라 백성하면 옛날 성씨가 이거밖에 없어요. 100가지 성. 그리고 백성 할 때 100가지 성씨라고 해서 백성이야. 근데 여기가 이제 2호가 여기가 국민의 자리인데 여기 관귀가 여기 동에서 사문서 화출을 했다고 맨날 하잖아. 이 국민의 자리에 관귀, 귀신대와가 우리나라 도적대가 지금 우리나라가 도적대가 보글보글한 게 지금 현 우리나라의 상황이에요. 범죄자와 도적대, 귀신, 그 다음에 북한, 그러니까 외적을 끌어들이고 외적에게 우리나라를 팔아먹고 우리나라를 전복 전도시키는 그런 세력들이 가득 차 있는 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 남한의 현실이에요. 근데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이 되면서부터 이 도적대들을 지금 다, 어떻게 하고 있어요? 다 때려잡고 있는 지금 중이에요. 그리고 다 지금 토벌대가 지금 다 가고 지금 민주노총하고도 잘 싸우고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 진짜 저는 아주, 참 아주 지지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보수 우파라고 나왔지만 다 적당히 대통령이 되면은 다 타협을 합니다. 누구하고 타협해? 좌파들하고 타협해. 적들하고 타협을 한다고. 그러니까 타협을 할 것이 돼 있지. 왜냐하면 적들이 분명하게 이 사람들이 간첩이고 나라를 다 이렇게 전도 전복시키고 이적행위를 하더라도 그것이 정치적으로서 이제 타협을 한다고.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같으면 까딱 없잖아요. 나는 윤석열 대통령을 진짜 어진 임금 흉내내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 내 할만 한다면 천추의 이름을 날리는 그런 아주 훌륭한 대통령으로 이름이 날 것이라고 제가 몇 번을 방송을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이제 도적수의 이재명이 여기 깔린 게 이재명이가 여기 있잖아. 자, 이재명이가 자, 뭐 자묘 수생 뭐 회두생 받아서 힘 받았는데도 자묘 사명 여기서도 힘 받고 해갖고 이렇게 있지만 이 12월 달에 추월이래. 추월.
축월, 네? 축월이 되면 축월이 자축 합해갖고 수가 이 수생목이 아니고 토가 돼버리고 자축할 토가 돼서 완전히 어떻게 되냐. 이 더불어민주당에서도 배신을 때리고 북한에서도 나를 밀어주고 배신을 해서 결국 된다고. 여기에서 자기가 어떻게 돼요? 12월 달이니까 여기도 이제 묘수라 파고 있는데 옛날 대통령에 관한 그쪽 줄도 다 이제 다 망한 거야. 이제 다 망했고 지금 흑도가 들은 날에 흑도 시간에 조사를 받았으니까 내일 보면 알겠습니다. 자기가 모든 걸 준비를 하고 갔겠지만 내일 코가 완전히, 그러니까 그 낚시로 얘기하면은 낚시 바늘에 완전히 탁 걸리는, 이 낚시 바늘 그 미니에 딱 걸려가고 빠지도 못하는, 그 뭐 일본말로 딱 그 뭐 낚시 걸리면 아와시라고 그러나요? 딱 걸려서 빠지도 못하는, 이제는 완전히 걸려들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도적대가 벼랑 끝에 같이 이 이재명과 다 도적자들이 벼랑 끝에 마지막에 서 있어 개복품을 몰고 하지만 이제는 볼장 다 봤다. 이제는 죽음, 너희들밖에는, 너희들은 이제 그 지옥으로, 불지옥으로 떨어지는, 무간지옥으로 떨어지는 그런 날밖에 없다. 얼마 안 있으면 우리나라 개딸들이 뭐 다 없어져. 왜냐하면 이 사람들 다, 이 도둑들이 자기네들의 죄가 낱낱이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자기네들이 지금 이제 실명을 밝히는 거예요. 내일 가갖고 성남시청 앞에서 데모하고 거기서 이 집회하는 인간들은 내가 어떤 도적의 누구다 하는 실명을 밝히고 그 사람들을 조사하면은 무슨 죄가 있는지는 낱낱이 하늘이 다 알고 가만히 있기 때문에 다 알 겁니다. 내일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다 우리나라의 범죄자, 나라를 망하게 하고 우리나라를 도적 훔쳐먹고 도적질하고 간 아주 중범죄자들이 모이는 이 사람들이 그 중에 아니면 그 사람들이 나라를 팔아먹고 전도 전복시키는 세력이라든가 간첩들하고 얽힌 세력이라 그런 사람들 다 여기 있어요. 진짜 이재명이가 범죄자인지를 알면서 따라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나한테는 이재명이가 큰 대신이야. 대도야. 당신은 나한테 천하의 진짜 최고의 악마야. 나는 작은 악마니까 그 악마가 없으면 죽으면 나가 큰일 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좀도둑의 우상, 도적수괴 이재명, 벼랑 끝에 몰린 도적떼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주역 육효풀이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